자, 안녕하세요. 겨팀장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운전하면서 처음 이런 일을 겪는 것 같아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고속도로 대곶 IC를 진입하기 직전이에요. 제가 왜 여기 서 있냐면 <laughs> 주행 중에 펑크가 났어요. 저는 진짜 운전하다가 이렇게 펑크가 심하게 난 적은 처음인데, 어느 정도냐면은 저희 차량을 타보면 경고등이 떠요. 경고등이 뜨는데 저희 런플랫인 거 아시죠? 런플랫이 물론 아닌 차들도 있지만 경고등이 바람이 어느 정도 빠져야 되는데 진짜 심하게 많이 빠진 거예요. 여기 계기판을 보면은 한쪽이 오른쪽 앞바퀴가 완전히 0.1이에요. 그러면 이거 뭔가 이상하다. 공기압 손실이 아니라 경고등이 이렇게 뜬단 말이죠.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아예 그냥 주행을 할 수 없도록 타이어 공기압 손실 주의해서 정차하세요라고 떠요. 이렇게 경고등이 뜨면은 그냥 단순하게 바람이 빠진 게 아니라 진짜 뭔가 잘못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도 조금 이상해서 내렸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막 바람 빠지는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 첫 번째 보험사에다가 전화를 합니다. 이제 보험사에다가 전화를 하면은 가까이 있는 긴급출동 서비스 보험사 기사님이 출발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그 캐리어 뜨는 견인차가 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 차를 띄워서 이제 센터로 입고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아마 이것 같은 경우에는 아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바퀴를 교체를 하든지 바람을 넣든지. 그리고 제가 이 타이어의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대곶 IC 감사하게도 이 고속도로를 타려고 하던 찰나에 뭔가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가지고, 지금 보면은 일반적인 타이어의 공기압이 떨어졌다고 했으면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그냥 이렇게 바퀴가 눌린다는 느낌은 안 들고 평소랑 비슷하거든요. 바람이 조금 빠져도. 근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바람이 빠져서 보이시나요? 이거는 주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놀래서 보험사에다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제 고속도로 진입하기 직전이고, 런플랫 타이어긴 하지만은 주행이 어느 정도 이제 80km 이상으로 주행 가능하다고 경고등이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멈추세요라고 뜬 거예요. 두 번에 걸쳐서. 그러니까 나와보니까 타이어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에 처하면은 지금 뭐 <laughs> 되게 주변도 어둡고 다행히 시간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타이밍이라서 괜찮긴 하지만 더 늦은 시간에도 긴급출동 서비스가 다 보험사마다 있기 때문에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경고등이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이 보통 2.6바인데 0.1까지 이제 떨어진 거죠. 그러면 이제 주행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제가 이 상황에 저도 처음 겪는 상황이라서 여러분들이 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올려봤습니다.
지금 견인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차량을 캐리어로 띄워서 지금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타이어 공기압이 아예 빠지면은 주행을 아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견인을 할 수밖에 없네요. 저는 지금 송도 컴플렉스 센터, 저희 회사죠. 여기 전시장으로 <laughs> 센터로 입고를 했습니다. 기사님 차를 타고 같이 왔어요. 저는 이렇게 갑자기 또 휴일에 <laughs> 전시장에 오게 됐어요. 차량이 이게 아우 심하네요. 이 정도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저도. 그래서 센터로 입고를 해서 내일 수리하고 다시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오늘 센터에 차량을 입고해서 월요일날 이렇게 차량을 고칠 예정이에요. 타이어를 파손난 거를 교환을 해야 되거나 뭐 수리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마음이 편했던 곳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지금 회사에 오니까 심리적 안심이 이렇게 되네요. <laughs>